혹시 달리기 자세 교정 같은 거 받으신 적 있나요? 안 받아보셨나요?
저 다.
달리기 조법을 한번 배우시면은 아마 훨씬 편하게 달리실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엄청 심하거든요. 그 발을 요거를 뒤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자세 좋으시네요.
아, 신경 쓸 수도 있죠.
네. 돌아서 자세 너무 좋으신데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고개가 너무 떨어진 거. 아, 네, 지금이 좋습니다. 아, 제수님 자세 너무 좋으신데요?
진짜요?
네.
아, 언제나 안 했는데.
좋습니다. 천천히, 처음엔 천천히 가다 조금씩 올려볼게요. 중간에 어디 안 좋거나 힘드신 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부터 11km 조깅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동령님 자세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올리님도 좋으시고 제 봐드릴게요. 일단 포인트는 네?
저 엉덩이 좀 빠지지 않아요? 빠지지 않아요?
일단 땡돌님은 자세가
저 맨날 이렇게
네, 한번 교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팔이 일단 주먹 간단히 쥐어 보실래요? 네, 1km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7분.
네, 감사합니다. 땡돌이 지금 자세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풀려요.
일순 조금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이제 2km 지났습니다. 현재 페이스 6분 45초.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네, 이제 3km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선유도 공원쯤이고요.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아, 여기 다리가 진짜 멋있네요. 네, 천천히 가겠습니다.
생각도 못했네.
네.
좋아요.
지금 620 페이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3.8km 선유도 공원 지나고 있습니다.
호흡이 터지니까 이게 안정감 느껴지네요.
아, 여기 공원 안에 들어오니까 숲이라서 너무 달리기 좋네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달리기 좋고 예쁘고. 네, 현재 4.1km 선유도 공원에서 양화대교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가서 양화대교 건너보겠습니다. 네, 현재 4.8km 양화대교 건너서 여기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망원 한강공원까지 갔다가 반환할 예정입니다. 네, 현재 5.4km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환했고요. 다시 이제 왔던 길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올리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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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다시 이제 돌아가는 길 다시 양화대교로 올라가 봅니다. 자전거입니다. 로켓은 이렇게 여기 길을 잘 아시나요?
아니요, 저 길을 좀 잘 찾는 편이에요.
아, 다시 이제 선유도 공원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침에 여기 공원에 사람도 없고 달리기 너무 좋네요. 화이팅 화이팅! 다 왔습니다. 7.4, 7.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현재 8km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6분 40초. 4km 남았습니다. 오늘 러닝 환경 정말 최고입니다. 8.3, 3km. 네, 2.8 남았습니다. 화이팅! 이제 9km까지 같이 뛰고 그 다음에는 자기 페이스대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거기 주차장에서 집결하면 됩니다. 현재 8.8 딱 달린 지 1시간 됐습니다. 현재 평균 심박수 121. 너무 좋은 완벽한 조깅입니다. 근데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조금 살아서. 이제 9km 마지막 이제 자기 페이스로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올리님 같이 가시죠.
네. 야!
와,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어디가 제일 힘드신가요 지금?
지금 무릎이랑 장딴지.
무릎이랑 장딴지. 이런 하체 충격 많이 왔을 때는 무조건 보폭 줄이는 게 짱입니다. 보폭 줄이고. 현재 9.4km 1.5 남았습니다. 1.5. 많이 힘드신가요?
아니요.
좋습니다.
끝까지 버틴다는 마인드.
끝까지 버틴다는 마인드.
아!
화이팅! 원래는 요즘에 운동을 상당히 열심히 하시는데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목표 지금 physique 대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빡세겠지만 끝까지 포기 안 한다는 마인드.
대단하십니다. 네. 네. 네.
마치 지금 러닝처럼. <laughs> 네.
도전해보는 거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600m. 오늘은 올리님의 첫 11km 안 쉬고 달리는 날입니다. 지금 너무너무 힘든 상태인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고 있습니다.
아, 포기 안 해, 포기 안 해. 포기 안 합니다.
네. 힘들 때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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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폭 줄이고 네.
끝까지. 잘게 잘게. 벅벅 줄이고. 아,
자, 이제 10.7km 300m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팅.
네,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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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멈추면 안 된다.
화이팅! 화이팅!
왜 뒤에서 와요, 형? 화장실 갔어. 저 왼쪽 다리에 쥐가 나기 직전인데.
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200m.
200m.
마지막일수록 템포를 경쾌하게 잘게 잘게. 마지막까지 자세 잡고 호흡하고.
허리야.
오케이, 조심, 자전거 조심, 자전거 들어가세요. 나이스 나이스.